오늘은 열두 제자를 보내시다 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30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다녀온 모습들을 봐요. 근데 이것은 샌드위치 구조라고 그랬죠. 그래서 샌드위치는 빵 사이에 야채가 있고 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여행을 떠났다가 양쪽에 전도여행을 갔던 이야기가 있고 오늘은 돌아온 이야기였어요. 이 전도여행 사이에 뭘 넣어놨다고 그랬어요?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넣어놨죠. 이 밑에 있는 빵 부분이 오늘 다루는 내용이에요. 사도들이 전도여행을 돌아와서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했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사도라는 표현이 재밌어요. 원래 복음서에서는 주로 어떤 표현을 썼어요? 제자라는 표현을 썼죠. 그런데 사도행전에 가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신 다음에는 제자라는 이름 대신 사도라는 이름을 써요. 그런데 갑자기 지금 이 구절에서 뭘 쓰는 거예요? 사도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럼 왜 썼냐는 거예요. 왜 사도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여러분 만약에 사범대 학생이 있어요. 그럼 사범대 학생은 나중에 뭐가 돼요? 결국엔 선생님이 되죠. 그래서 처음엔 학생이지만 나중에 선생님이 됩니다. 근데 중간에 어딜 나가요? 교생 실습을 나가요. 교생 실습을 나가면 학교에서 뭐라고 불러요? 선생님이라고 부르죠. 마찬가지로 지금은 나중에 사도가 되어서 해야 될 일들을 실습처럼 시범처럼 했던 기간이에요. 그래서 사도라는 표현은 의도적으로 쓸므로 이후에 이들이 감당해야 될 역할들에 대해서 보다 의미 있게 강조하고 있는 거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전도여행을 갔다 와서 끝난 게 아니에요. 전도여행을 갔다 온 다음에 한 일이 있죠. 뭘 했어요? 자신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뭐 했다고요? 예수님에게 고했다. 예수님에게 뭐예요? 말했다 라는 의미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여러분 아셨을 것 같아요? 몰랐을 것 같아요? 제가 어려운 걸 지금 묻는 걸까요? 아니면 쉬운 걸 묻는 걸까요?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다 아셨어요. 아셨는데 왜 이것들을 듣고 있냐는 거예요. 사실 그날의 제자들이 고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건 예수님에게 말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럼 누가 알아야 되냐는 거예요. 알아야 되는 건 예수님이 아니라 제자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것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고자 했던 이렇게 제자들에게 이런 것들 고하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첫 번째로 서로 배우길 원했어요.
그렇겠죠. 서로가 당신 어떻게 갔다 왔어? 전 이런 일을 했고 이런 것들을 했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나는 이렇게 했는데. 이건 성경의 중요한 원리예요. 늘 하나님께서 뭘 하길 원하세요? 서로 배우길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다락방 같은 걸 하는 거예요. 다락방에서 서로 이렇게 배우고 가르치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 이 배우는 작업들은 어떤 똑똑한 사람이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락방도 해봐서 알잖아요. 다락방에 믿음이 어린 이렇게 식구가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게 많아요. 내가 그동안 그 사람에게 이런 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동안 내가 잊고 있었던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도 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신앙의 순수한 열정들을 배우기도 합니다. 물론 신앙이 어린 사람들은 신앙이 경험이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걸 배워야겠죠. 그래서 늘 예수님께서 뭘 하길 원하신가요? 서로 배우길 원하셨던 거예요. 전도 여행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전도 여행했던 것을 서로 배우길 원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가 있잖아요. 이런 은혜를 서로 나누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은혜들을 서로 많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나누기 더 좋잖아요. 카톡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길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침 묵상도 마찬가지예요. 아침 묵상 이렇게 말씀 묵상하잖아요. 그럼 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구절을 읽으면서 느낀 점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 서로 나눠야 돼요. 저는 이런 것들을 나눴습니다 하고 나누고, 혹시라도 여러분들 기도 응답 받은 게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기도할 때도 같이 기도해야 되지만 응답도 같이 나눠야 돼요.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열심히 기도했는데 응답에 대해서 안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섭섭하잖아요. 중요한 건 응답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도 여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더 한 걸음 나가서 뭐까지 해야 돼요? 나누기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많은 것들을 서로 배우고 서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이렇게 이야기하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서로 배우길 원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기억하길 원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면 그렇게 얘기했죠. 낱낱이 하나도 빠짐없이 고했다는 거예요. 왜 고하게 했을까요? 기억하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했던 일들, 하나님 베풀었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제가 옛날에 드라마 하나를 봤어요. 드라마 하나를 봤는데 이 드라마는 복제인간에 대한 이야기예요. 막 사람 막 복제하는 거죠. 그런데 동생이 있었어요. 근데 형이 복제가 된 거예요. 형이 여러 명이에요. 그럼 도대체 누가 진짜 나의 형이냐는 거예요. 외모도 똑같고 모양새도 똑같고 다 똑같은데. 그런데 그 드라마가 주는 메시지는 그거예요. 이 중에 형은 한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육신을 복제했을지 모르지만 복제할 수 없는 게 한 가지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공유된 기억.
나와 이 형이 공유했던 기억은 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됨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기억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서구 역사와 서구 철학과 그 다음에 히브리 문학의 중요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인간을 인간되게 하는 것, 인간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기억이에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을 기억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이 달라져요. 우리의 존재 자체가 달라져요. 그날에 왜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말하게 했을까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뭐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대학부 때 저랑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형이 있는데 그 형은 재밌어요. 이렇게 하면 성경책 있으면 성경책 한 면에 종이 하나가 늘 껴져 있어요. 근데 이 종이에는 깨알같이 적혀져 있어요. 글씨가. 근데 뭐라고 적혀있냐면 날짜와 중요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뭐예요? 형 물었더니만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특별히 경험했던 순간들을 기록해 놓는데, 참 그거 보면서 제가 많이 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제 인생을 하면서 늘 기억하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깊이 개입했던 순간들이 있어요. 제가 대학교 졸업했을 때, 물론 그 전에 제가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아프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순간들, 대학을 졸업했을 때, 신대원을 갈 때, 그리고 사랑의 교회에 올 때, 그리고 사랑의 교회에서 여러 가지 순간들이 있어요. 그리고 사랑의 교회에서 개척을 할 때, 개척한 다음에 순간들이 있어요. 그것들 다 기억하려고 해요. 그럼 이것들 왜 기억하냐? 이것들 기억했을 때 힘이 나는 거예요. 아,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날 인도하셨는데. 그래, 하나님 또 힘 주실 거야. 오늘 본문에 사도라고 기록했잖아요. 왜 사도라고 기억했을까? 이들이 사도 되었을 때도 기억했을 거 아니에요. 뭘 기억했어요? 그때 전도여행 떠났을 때. 나중에 물어요. 이때 말고 나중에 먼 훗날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다시 보내실 때, 자기가 승천하시면 보내실 때 물어요. 너희가 정말 부족한 것이 있었느냐? 그때 부족한 것이 있었느냐? 없었습니다. 기억하라는 기억. 왜 그날에 이야기하게 했을까요? 나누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도 나누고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억하는 좋은 방법은 뭐예요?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 이야기를 듣습니다. 여러분들 카톡방으로 서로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들었어요. 그럼 오늘 말씀 보고 은혜가 있잖아요. 요거 깨달았잖아요. 그러면 기록해두세요. 카톡방이라도. 제가 오늘 말씀에서 이런 걸 깨달았습니다 하고 기록해두면, 적어두면 그것이 또 나에게 힘이 되는 거예요. 나의 기억이 되고 그게 쌓여서 내가 되고 그것이 나를 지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전도여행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전도여행을 보내는 걸로 끝내길 원치 않았어요. 뭘 하기 원하셨어요? 그것들을 뭘 하기 원하셨어요? 나누고 기억하길 원하셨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도 나누고 기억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31절 한번 볼까요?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또 뭐라고 그랬어요? 쉬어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얼마나 쉼이 필요한지 아셨어요. 이 쉼은 기독교만의 독특한 특징이에요. 우리 요즘 주일이 되면 다 쉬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일요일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과거에 조선시대만 해도 일요일이 없었어요. 고대 정말 근동에 있을 때도 일주일에 한 번씩 쉬는 족속은 없었어요. 오직 유일하게 쉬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었어요? 그리스도인밖에 없었어요. 이 쉼은 그리스도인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우리도 쉴 수 있어야 돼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자기 관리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여러분 쉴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뒤에 뭐라고 표현됐어요? 음식 먹을 겨를도 없다. 이것은 이후에 있을 오병이어와 관련된 이야기예요. 이것들을 예수님께서 미리 마가가 전제, 화두를 던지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전도여행을 끝난 제자들에게 뭘 물었어요? 낱낱이 고하게 하셨어요. 이걸 통해서 원했던 건 뭐예요? 나누고 기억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쉴 수 있도록 배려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정말 나는 얼마나 나누고 기억하는 사람인지 또 쉴 줄 아는 사람인지 한번 묵상하는 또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